안녕하세요, 스마일입니다. 어서 오십시오. 오늘도 반갑습니다. 네, 날씨가 좋죠? <laughs> 이렇게 좋을 때 분갈이 부쩍 해야 됩니다. 우리 베란다에 있는 아이들은 그냥 쌀쌀한 날씨보다는 좀 따뜻한 날씨 때 분갈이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네, 오늘도 요 아이들 제가 4월 28일 날 금강 이모네 다육에서 사가지고 온 아이들이에요. 그날 촬영하고 하나 사와야지 했는데 그냥 온 거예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일주일 동안 블랙 캐시미어 아래를 했거든요. 요 아이를 아우 그 예쁜 아이 다 나갔으면 어떡해 막 그러면서 제가 가가지고 요 아이를 먼저 골라놓고 네, 영상 촬영을 했지요. 블랙 캐시미어 요 아이를 요 큰 화분에 심어가지고요, 예, 제대로 한번 키워보려고 합니다. 큰 나무처럼 키우려고 하고요. 지금 목대가 거의 목질화가 돼가고 있어가지고 완전 나무예요. 나무 수형이라서 너무 멋있고 이쁘지 않아요? 요 아이를 요 큰 화분에 심어주고요. 요 아이는 엘비얀토라고 합니다. 엘비얀토인데요. 예, 뭐랑 많이 닮았지요? 예, 우리 다육이들이 얼굴을 보면 얘가 누구랑 뭐 닮았는데? 그러죠? 얘가 그래요. 지금 누구랑 많이 닮았는데? 긴가민가? <laughs> 아닌가? 맞나? <laughs> 그러고 있습니다. 요 아이도요, 금강 사장님께서 많이 이제 요 아이를 갖고 계시더라고요. 많이 판매도 했지만 앞으로도 또 큰 아이로 또 온다고 해요. 엘비 얀토라고 하고요. 정말 색상이 예쁜데 지금 물을 줘가지고 약간 빠졌어요. 다육이들이 그 물 먹을 동안은 빛감이 약간 빠지거든요. 근데 또 물 다 먹고 나면 또 예쁜 색감으로 돌아와요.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. 아이고, 하엽의 흔적이 <laughs> 네, 하엽이요 이만큼 나왔어요. 많이 나왔죠. 하엽을 싹 제거를 해주시고요. 깨끗하게 정리를 했죠. 요 아이를 요 화분에 심어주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이 상태로 그냥 심어줄 거예요. 그냥 화분에 뽑은 채로 그냥 들어갈 거거든요. 이렇게 겉에 요 아이들만 살짝 쿵 떼어주고, 네, 바로 그냥 심어줄 거예요. 너무 예쁘겠죠? 화분이 커가지고 너무 좋아요. 이렇게 그 에어니움 속 아이들은 큰 화분에 심어주는 게 더 좋아요. 얘들이 마음 놓고 클 수 있게끔 그렇게 큰 화분에 심어주시고요. 깔망을 구멍이 커가지고 깔망도 커요. <laughs> 네, 요거는 그냥 <clears throat> 대림마사로 넣어줄게요. 하고 3분의 1도 안 되게 지금 채웠거든요. 채워주고 흙을 넣어줍니다.
가운데 딱 맞춰가지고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아요. 이렇게. 네. 향기 나는 것 같지 않아요? <laughs> 다육이한테서 향기가 납니다. 에오니엄 속 아이들이 이렇게 향기 나는 애가 있거든요. 누구누구였더라? 네, 향기 나는 애들이 있어요. 이렇게 분갈이 하다가 무슨 냄새지? 하면 맡아보세요. 블랙캐시미어 요 아이도 좋은 향기가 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흙이 쑥쑥 들어가게 쑥쑥 쑥쑥 들어가거라. 열심히 잘 자라주거라. 좋은 향기가 납니다. 블랙 캐시미어. 좋아요, 좋아요. 흙이 들어가는 게 눈에 보이시죠? 이렇게 탕탕이를 못하니까 이렇게 핀셋으로 꾹꾹 눌러주세요. 흙이 들어갈 수 있게끔. 네. 흙이 꽉 차야 돼요. 물을 줬을 때 흙이 들어간다 그러면 복토를 한 번 더 해주시고, 네. 그래서 흙은 채워줬어요. 흙은 채워줬고요. 복토를 해줘야겠죠. 너무 좋아요. 너무 예뻐요. 저 이게 꽃가루 때문에 누런 게 보이는데도 뒷장을 보면 윤기가 나요. 윤기가. 중립으로 복토를 해주겠습니다. 복토를 해주기는 중립마사가 더 좋아요. 소립보다는. 아우, 너무 예뻐요. 세상에 이렇게 예쁜 거를. 이게 행복이죠, 여러분. 네, 행복입니다. 우리 다육 집사들한테는 이것보다 더한 행복은 없을 거예요. 너무너무 예뻐요. 이제 엘비얀토 분갈이 하러 가실게요. 요 아이는 엘비얀토죠. 엘비얀토. 이것도 이제 금강 아이예요. 요 아이가 너무 이쁘게 생겨가지고 <laughs> 그 많은 아이 중에서 요 아이를 제가 골라왔답니다. 적심을 했어요. 이 아이는 적심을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자구가 많이 나왔고요. 또 자구가 목대에서 자꾸 나오고 있어요. 이 매력 때문에 제가 데리고 나왔습니다. 좀 삐뚤빼뚤하죠. 양팔 벌려가지고 체조하는 것 마냥 <laughs> 그렇거든요. 요 아이는 지금 떨어지려고 하고 있고요. 요 아이를 네, 예쁘게 심어 보겠습니다. 이 화분으로 급변경했습니다. <laughs> 그냥 이 화분에 그냥 커다랗게 심어서 지금 자구들이 지금 빼곡빼곡 나오고 있기 때문에 좀 크게 그냥 키워볼래요. 애들이 클 수 있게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좀 더 들어가게끔 해서, 되도록이면 적심 자국이 안 보이면 예쁘지만 약간 보일 수는 있거든요. 이게 그래도 괜찮아요. 오! 이렇게 하면 적심 자국이 좀 안 보일 수 있어요. 흙을 넣어 볼게요. 목대가 있는 아이인데도 목대가 너무 들어가 버리면 그것도 좀 언밸런스 하거든요. 그래도 아예 목대가 안 보이는 건 아니니까 이렇게 적심을 세 군데를 해가지고 이렇게 원형 화분이니까 얘를 좀 모아서 심어줘야지 했거든요. 근데 잘 안 모아지네요. <laughs> 그냥 얘가 크고 싶은 대로 크게 그냥 놔둘게요. 저 락분이 참 이쁘거든요. 저렇게 생긴 락분이 창을 심어도 예쁘고 목대 있는 아이 심어도 예쁘고 다 이뻐요. 군생도 예쁘고요. 네, 이 아이는 약간 심어줘도 되는데 그냥 이 아이가 올 가을까지 무럭무럭 클 수 있게끔 그냥 이렇게 해볼게요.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화분이 크면 예쁘진 않아요. 큰 화분들이 예쁘진 않습니다. 자, 얘도 보세요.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많고 이렇게 애기들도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. 그래서 이 아이도 클 거예요. 키워야 됩니다. 딱 하나 넣으면 어우, 뭐 허전하지 않아요. 진짜 허전했잖아요. 얘가 허전했잖아요. 이거 없을 때는 뭐 하나 들어가니까 어머, 새 식구 들어온 것처럼 어우 예뻐요. <laughs> 네, 네, 복토를 해주고요.
와, 예뻐요. 이 아이가 홍매화 색깔처럼 그렇게 이쁘더라고요. 입장은 홍매화랑은 다른데 그 홍매화처럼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들어요. 네, 요 아이도 물을 주고 있고, 이제 이렇게 바로 물을 주셔도 됩니다. 물을 세게 좀 약하게 해가지고 <laughs> 그냥 조금만 세수 하는 정도로만 해서. 아, 예쁘다, 예뻐요. 완전 나무죠. 나무 수형입니다. 목대 좀 보세요. 엘비얀토, 요 아이도 정말 이쁜 아이예요. 얘가 35,000원이었나요? 엘비얀토. 이거 38,000원이었나? <laughs> 토요일 아침 출근해가지고 요 아이들 예쁘게 분갈이를 해보았습니다. 여러분, 오늘부터 3일 휴가인데요. <laughs> 휴가죠. 아주 즐겁고 행복한 나들이도 하시고요. 우리 다육집사라면 이렇게 이쁜 아이들 분갈이 하면서 뭔가 마음이 힐링이 됐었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네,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.